내가 파인애플 씨가 누구냐고 물어봐도 네가 계속 말 안 해서 나도 쉬운 사랑은 아닌가 보다 막연히 생각은 했었어. 근데 파인애플 씨가 서 변호사님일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.
바로 말하지 못해서 미안해, 종희야.
서 변호사님 결혼한 사람이야. 두 사람 일 알려지면 그쪽 집안도 난리겠지만 그래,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어. 당장 아저씨가 알아봐. 서 변호사님 그동안 우리한테 그렇게 많이 도와줬어도 아저씨 아직도 서 변호사님 말만 꺼내도 싫어하셔. 그런 아저씨가 너랑 서 변호사님 만난다는 거 알면 가만 계시겠어? 충격받고 쓰러지시기라도 하면 어떡할 거야.
종희야, 미안한데 당분간은 너만 알고 있어줘. 부탁이야. 종희야. 어?
나 미소 네가 서 변호사님 좋아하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썼을 줄 알아. 마음속으로 천번 만번 밀어냈겠지. 네 성격에. 서 변호사님 진심 수백 번 외면하려고 했을 거야. 속으로 얼마나 애태웠을지, 혼자 얼마나 울었을지 내가 아는데 그래도 이건 아니야.
종희야. 나 핑계라고 해도 어쩔 수 없는데 나 그 사람 사랑하지 않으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어. 근데 노력해도 안 돼. 죽을 만큼 애써봤는데 나 그러기 싫어.
세상이 얼마나 냉정한데 두 사람 다 어떡하려고 그래. 앞으로 어떡할 거야 정말.
종희야, 미안한데 나 이제 정말 그 사람 없으면 안 돼. 너만이라도 나 이해해주면 안 돼? 어?
기집애 요즘 부쩍 예뻐진다 했어. 사랑하면 예뻐진다더니 어떡하니 너 정말.